이백 시리즈 간단하게 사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장비에 요 버튼을 클-, 누르시면 장비가 켜지시고요. 먼저 제일 처음에 해주셔야 될 게 장비의 probe를 영점 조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영, 접촉면에 이물질이 없는 깨끗하게 청결하게 닦아 주신 후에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교정 설정 메뉴에 들어가셔서 영점 조정이라고 하는 걸 실행을 시키고 확인 버튼을 눌러 주시면 정상적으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어, 장비가 이상이 없다라고 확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정, 간단하게 측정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공급해 드린 어, 시편이 있습니다. 요게 이천육백사십 마이크론 정도 되는데요. 어, 두께는 이제, 어, 어, 제공해 드린 제품마다 조금 두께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측정하기 전에 커플런트를 다른 곳에다가 조금 짜두시고 측정 포인트에는 한 물방울 크기 정도가 적당하십니다. 조금 이걸 조금만 묻히신 다음에 그리고 약간 고르게 분-, 퍼질 수 있도록 커플런트가, 그런 다음에 문질러 주신 다음에 정확하게 수직으로 내려 주시면 됩니다. 근데 보시는 것 같이 실제 측정된 값이 조금 두껍게 측정이 됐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보정을 하시면 됩니다. 알고 계신 두께 값을 가지고 이천육백사십 정도 되니까 이 상태에서 메뉴 키를 눌러서 교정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두께에 들어가셔서 알고 계신 두께값 이천육백사십이라고 맞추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 주시면 보정이 끝나십니다. 그리고 다시 측정을 하시면 알고 계신 두께값하고 근사치에 이루어지십니다. 네. 스톱을 한번 해주세요.